우리가 복음이라 부르지만 사실 성경에는 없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가 사라진다. 마음만 평안하면 된다. 내가 원하는 대로 믿어라. 이런 말들은 달콤하지만 성경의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는 성경이 말하지 않는 거짓 복음이 퍼져 있습니다. 첫째, 번영 복음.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성공한다는 말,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둘째, 무조건 사랑 복음. 회개 없이도 하나님의 사랑만 받는다는 주장, 거짓입니다. 셋째, 행위 복음. 착하게만 살면 구원받는다는 생각, 은혜를 무너뜨립니다. 넷째, 감정 복음. 은혜를 느끼는 순간만 있으면 된다는 것. 진리는 감정보다 깊습니다. 다섯째, 자기개발 복음. 복음을 자기 성공 전략으로 쓰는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용하는 일입니다. 여섯째, 관습 복음. 그냥 교회만 다니면 구원받는다는 생각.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인간의 욕망을 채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회개로 부르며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거짓 복음은 당장의 달콤함을 주지만 참 복음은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이제 내가 붙잡고 있는 복음이 진짜 복음인지 말씀으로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아멘.